안녕.
안녕. 어, 근데 너네 오늘 뭐 하는지 알아?
샴푸 힐링 헤드 마사지 해준다고 이 학년이.
샴푸랑 힐링 헤드 마사지랑 오늘 이제 이- 이지은 원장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특강 같은 것도 듣고 우리가 이제 또 봉사활동을 하잖아.
네.
그래서 그 봉사활동 하는 거를 설명도 해주실 거야.
우리 정말 신나는 여행 겸 농촌 재능 나눔 봉사활동을 출발하도록 합시다. 아셨죠?
네.
자, 우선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청사점 지은 원장입니다. 저희 같이 온 친구들 소개 한 번만 해드릴게요.
네.
저희 어, 남자분은 동진 파트너고요. 여자분은 승주 파트너예요.
저희
고객과의 그런 음, 저희가 다루는 그 기술과 이런 교육적인 부분에서 아이디어가.
현장 실무형 샴푸 테크닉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저번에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지만 또 이 선배들은 어떻게 나하고 다르게 하고 있는지를 이번에 알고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이 또 달라진 모습으로 테크닉 할 수 있도록 하고요. 두 분이 지금부터 이제 데모 보여주는 대로 따라가서 조용히 저 샴푸 도기를 쫙 에워싸면서 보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샴푸를 도와줄 파트너 승주입니다. 자기를 꾸미는 게 좋으니까
네, 자기소개 먼저 진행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안내를 하는데 먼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고객님은 오른쪽으로 조금 이렇게 샴푸 방향을
같이 동행하면서 가주세요.
이제 뭐 하실 거예요?
저희 이제 스케일링.
스케일링 하나요?
네.
스케일링은 어떤 효과가 있어요?
어,
어떤 효과가 있죠?
머리를 청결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오, 박수 박수. 이거 써야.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 샴푸하러 받, 받으러 오신 임도식 고객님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저는 오늘 샴푸를 도와드릴 박신영 파트너입니다.
네.
샴푸실로 안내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담요 덮어드릴게요.
언니도 레이어드 돼 있네요.
음.
그리고 얘를 그냥 얹혀놓고 얹혀놓고 아래에서 올려.
나도 너 거기 앉아.
나도 성공.
나 여기 앉아.
나도 성공.
소리 하는 거 안 하기로 했죠?
오, 시원해요.
시원하세요? 어디가 시원하세요?
어깨, 어우, 너무 좋아요. 중이 때부터 하셨대.
신비아요?
예.
맞아요.
그쪽 동기 아니에요?
그쪽 동기예요.
아니, 아니, 그쪽.
맞아요.
그쪽 동창, 동창. 더, 뭐라 해야지?
힐링 헤드 마사지.
귀여워.
힐링 마사지하고 오늘 그거 스케일 바로 한다 붙이고.